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, 칠월 십 오전 열한 시 삼십삼 분입니다. 어제 제가 관중에 넣어놨던 뭐, 뭐지? 엔에프씨 <coughs> 어, 가면은 이번 주에 가야 된다 적었는데 오늘 아까 이렇게 갔더라고요. 요, 요 양봉이 요렇게, <laughs> 요렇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갈 줄 알았는데 음, <clears throat> 거래량이 약간 아쉽네요. <clears throat> 여튼간에 뭐 그냥 갔으니까 아, 내 주식이 아니다 생각을 하면 돼요. 네. 조건은 이번 주라고 했는데 거래량이 터지긴 했는데 종가까지 봐야겠죠. 음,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와, 바로 바로 하다니. 가다가 뭐 누르겠지 뭐. 네. 진짜 센 애는요 누르지도 않아요. <laughs> 그냥 훅 날아갈 거예요. 훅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시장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업종, 어, 코스닥 업종, 그다음에 코스피. 칠월 달에는 한 삼천이백 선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코스피는. 그리고 코스닥. 코스닥은 일단은 팔백이까지. 여기가 저항이거든요. 이거 옛날에 그어놓은 것 같은데 일단은 팔백이가 저항으로 작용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맞고 떨어질 수도 있다. 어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너무 늦게 봐서 너무 아쉽긴 하다. 종목이. 괜찮지 뭐. 음, 종목을 볼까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자. 일단 에이엠피 흥국화재. 에이엠피가 뭐지?
이거 옛날에 좀 많이 올랐던 거 아니야? 그러네. 에이엠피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. 뭐더라? 에이엠피 아닌가? 에이엠피 뭐지? 그래도 이천 원대였는데. 네, 흥국화재. 손해보험 테마가 아직도 가네요. 흥국생명보험. 아, 보험이 아니구나. 이거 왜 가는 거야? 씨엔씨 인터내셔널. 아까 개인 생활용품이, 아, 아까 하나 올리긴 했는데. 저 엔에프씨랑 B형가? 개인 생활용품. 왜, 왜 개인 생활용품이지? 주연테크. 주연테크라. 주연테크? 아, 사백 원짜리네. 어제, 아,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어떤 종목이 머릿속에 확 스쳐 지나간 거예요. 어? 맞다! 이게 있었지 하고 딱 생각을 했는데 주가 차트를 보니까 어, 차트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그거는 이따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이렇게 하면은 바로바로 영상 편집해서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안 하고 있는데, 조건을 한번 볼게요. 아, 오늘 <clears throat> 갤럭시 폴더블 세븐이 출시 어제 저녁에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봐야 되는데. 야, 모베이스도 진짜 안 간다. 근데 이게 벌써 천 원대로 됐어? 어차피 지금은 안 가긴 하는데, 와, 진짜 안 가긴 한다. 모베이스가. 그래서 이거 딱 하나 올려주면은 기가 막힌데. 하이트진로는 칠월 이십육일 날에 작년이죠. 자, 적금, 이 년 적금 붙자 이걸로 했는데 적금 부었으면은 돈 벌었겠다. 그쵸? 아, 이거 어제 했구나. 문배철강.
딱 여기 걸쳐있네. 아, 금호석유화학이 계속 눈에 밟히거든요. 아, 근데 아, 올랐네. 올라버렸어. 금호석유화학, 화학, 석유. 아, 뭐 있나? 공칠십, 금호석유화학, 시노스, 금강공업, 태경비케이, 잠깐만, 환율사료, 태경, 광우병 구제역 또 도나? 어? 왜 이래? 아이, 천 원짜리라서. 천구백오십육 원이 딱 손절인데, 딱, 딱 손절 라인. 가려면은 딱 예쁘게 가야 되는데, 이게. 제약 관련주는 계속 봐야 돼요. 야, 이거 미쳤네. 이때, 이때 보긴 했는데, 이때 이후로 쭉 하네. 어, 눌러주다 갈 수도 있어. 아, 애증의 삼 번 못 떴습니다. 어차피 내려와 또 사자 했는데, 아, 내려왔는데 <laughs> 또 못 샀네. 또 못 샀어. 아이고. 에이테크 솔루션이, 어, 이건 차트로만 접근한다고 했었는데, 그죠? 그냥 올라가는구나. 조정 보이고 가주면은 크게 먹는데. 한국 에프앤비 어제 했고, 모터 가봤자 칠천 원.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가 뭐지? 이건가? 키다리 스튜디오? 어, 내가 이거 그때 적어놓은 것 같은데? 근데 내가 그거를 분석을 안 했었네? 음, 이거 하니까 케이지 스틸이었나? 이거 아닌데? K, 케이지 모빌리티구나. 맞아. 케이지 모빌리티라. 아직은 아니긴 한데. 아, 힘들어. 어, 아, 심장이. 아, 왜 이렇게 빨리 뛰지? 잠깐만.
아, 잠깐만, 핸드폰 왜 이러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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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이. 아, 아, 그만. 어, 종료할게요. 일 분에 심장이 백팔십칠 회가 떠가지고. 나중에 다시 올게요.